고양이가 어디로 갔지?
모나가 한턱 내는 거니까 뭐든 시켜도 되는 거지?
물론이지. 난 관대하니까. 대신 음식을 낭비하는 건 나쁜 거니까 먹을 만큼만 시켜.
주문하시겠습니까? 크고 살 많은 새우에 바싹하게 튀긴 감자를 입혀 식감이 독특한 요리예요. 이름 그대로 채소로 만든 전복이에요. 하지만 맛은 진짜 전복 못지않답니다. 두부는 진귀한 재료는 아니지만 꽃게알과는 그야말로 천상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. 저희 대표 요리 중 하나예요. 저희 단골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요리로 죽순과 고기, 햄을 함께 끓여내 풍미가 깊은 수프예요. 밥과 함께 곁들이시면 몇 그릇은 뚝딱이랍니다.
그걸 다 우리 셋, 아니 두 명 반인데? 너무 많아.
페이몬은 그렇게 세는 거 아니야. 그리고 내가 먹고 싶은 건 아직 주문도 안 했다고. 탕수어, 절은 고추치킨, 그리고 진주비치 백옥탕.
알겠습니다. 그럼 이쪽 손님은 뭘 더 주문하시겠어요?
그나저나 지금까지 주문한 거 말이야. 다 합해서 얼마야?
2만 모라쯤 되는 것 같네요.
그럼 난 소면 한 그릇만 줘.
알겠습니다. 소면 한 그릇 맞으시죠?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바로 요리해드릴게요.
사실 밥 먹을 때부터 궁금했던 건데, 돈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?
다 들리거든? 내가 한 통 내겠다고 했는데 그깟 모라 때문에 그랬을 리가 없잖아. 점성술사는 별들을 연구하는 데 전념해야 해. 만약 마음이 세속적인 것에 방해를 받으면 판단력이 흐려지지. 특히 모라로 생리적 욕구를 과도하게 충족시키는 건 저속하고.
또 위험한 거야.
그래서 우리가 주문한 음식도 안 먹었구나. 그것도 점성술사의 자존심이라는 건가? 정말 까다롭네. 그래도 우리만 배 터지게 먹은 것 같아서 좀 그렇네. 아 참! 그러면 되겠다. 잠깐만 기다려봐. 모라로 욕구를 채우면 안 된다는 건 쉽게 말해서 사는 것만 아니면 되는 거지? 주인한테 가서 주방을 빌려보자.
네. 앗. 네.
이쪽으로 오시죠. 안녕, 무슨 일로 왔니?
여기 주방을 좀 빌리고 싶어.
그렇구나. 그럼 그렇게 하렴. 식자재만 준비해 온다면 주방은 얼마든지 빌려줄 수 있어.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요리 좀 잘하니? <laughs> 역시 비범하구만. 사실 제안할 게 있는데 옷을 보아하니 외국인 같은데 리월에 왔으니 리월 요리를 해보는 건 어떤가? 내게 골든 크랩 레시피가 있어. 아주 전통적인 월요리지. 밀가루를 입힌 게를 기름에 튀긴 뒤 생강, 마늘과 함께 볶아 접시에 담으면 게가 마치 황금 위에 누워있는 것 같아.
골든 크랩! 골든 크랩, 골든 크랩! 헤헤, 그럼 당장 가서 해보자. 넌 요리에 소질이 있으니까 분명히 한 번에 배울 수 있을 거야.
네가 어디서 왔는지 한번 맞춰볼게.
안 되겠어. 소금을 너무 많이 넣었어.
네가 어디서 왔는지 한번 맞춰볼래?
나 때문에 그럴 필요 없어. 딱히 안 먹어도 되니까. 배가 조금 고프기는 하지만 이 정도는 별거 아니야. 이 맛은 이렇게 호화로울 줄은 몰랐어. 알겠어. 제자의 노고와 마음을 봐서라도 받아줄게. 와, 이 골든크랩 정말 맛있어. 이렇게 맛있는 요리는 처음이야. 아, 그러니까 내 말은 제자가 이렇게 요리를 잘할 줄은 몰랐는데 스승으로서 뿌듯하다고.
역시 리월 요리는 소문대로 정말 맛있네. 생각해보면 비싸지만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. 아무것도 아니야. 실컷 먹고 마셨으니 이제 그만 출발하자. 여기서 북쪽으로 쭉 가면 성문이 나오는데 거길 지나면 몬드가 나올 거야. 과연 얼마나 심오한 지식을 배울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되네. <laughs> 드디어 몬드야. 휴, 피곤하네. 위대하고 심오한 지식을 얻는 건 역시 쉽지 않아.
난 별로 안 피곤해.
넌 날아다니니까 그렇지.
점성술사도 그리 대단하진 않나 보네.
그건 네가 점성술에 대해 비현실적인 환상을 갖고 있어서 그래.
너희도 쉬었다 가려고?
넌 누구야?
아, 우리 형제는 모두 상인이야. 리월항에서 장사를 끝내고 막 몬드로 돌아가던 중이었지. 피곤해 보이는데 우리랑 같이 가지 않을래? 예약한 마차가 곧 올 거거든. <laughs> 그럼 같이 가자. 가면서 수다나 떨자고.
필요 없으니까 썩 물러가.
어라, 무슨 문제라도?
꼴값 떨지 마, 이 강도야. 만만해 보이는 사람을 골라서 차에 태운 다음 허허벌판에서 깡그리 털어가려는 거잖아. 맞지?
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호의로 말 걸어줬더니 못된 놈 취급이나 하고 말이야. 안 탈 거면 말아. 미친 거 아니야?
그럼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어떤 게 약탈한 건지 내가 한번 맞춰볼까? 인정 못하겠으면 바로 사람을 불러 물어보면 다 알게 되겠지. 내 말이 틀리면 너희한테 2만 모라를 줄게. 하지만 내가 맞으면 너희는 리월항에 가서 콩밥을 먹어야 될 거야. 어때? 떳떳하게 장사하는 사람이라면 못할 것도 없지?
너! 짜증나는 녀석. 나 지금 엄청 화났다고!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너만 없애면 아무도 모를 거야.
걱정 마. 강도들일 뿐이야. 아까 너희가 점성술사도 그리 대단하진 않나 보네라고 했었지? 내가 스승의 위엄을 보여주겠어.
실험 대상이 하나 늘었군.
얽혀들어라. 회수.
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. 죗값을 치르거라. 하! 헷! 심판의 시간이다. 하! 죗값을 치르거라. 야! 헷! 핫!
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. 운명이여, 모래.
어떤 수가 나오려나? 아프다고 울지 마.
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! 뜨끈뜨끈.
피어나는 꽃봉오리.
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.
어때? 이번엔 너희 기대에 부응한 셈이지? 점성술사한테 이 정도는 기본이지. 점성술 앞에서 거짓말은 안 통해. 운명과 진실은 모두 별하늘을 통해 볼 수 있거든. 자세히 보려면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대략적인 건 한눈에 알아챌 수 있어.
하지만 틀렸던 적도 꽤 많았잖아.
그건 티바트의 별하늘이 이 세상의 운명과 진실만을 보여주기 때문이야. 너희랑 관련된 일은 모두 흐릿해져 버려. 나도 정확히 판단할 수가 없어. 하지만 그 수제자를 만나서 머리를 맞대보면 네 운명을 꿰뚫어 볼 수 있을지도 몰라. 어쨌든 너한테는 100% 유익한 여정이 될 거야. 좋아, 충분히 쉬었으니 이제 몬드성으로 가보자.
휴, 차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넌 별로 안 피곤하다며.